캐릭터를 해야 돼, 캐릭터. 커피 믹스지. <laughs> 반갑습니다. 키다리아재입니다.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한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솔직히 뭐 처음 마음 같지는 않아요. 처음 마음 같으면 벌써 지금 구독자가 뭐 10만원 됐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좀 쉽게 봤어요, 사실. 아, 나도 뭐 저 정도는 하겠다 이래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. 쉽지도 않고 뭐 준비도 좀 많이 하고 해야 되는데 구독자분이 조금씩 이렇게 뭐 늘어가니까 뭐 재미도 있어요, 사실. 처음 할 때는 생각해보면 진짜 대본 적어놓고 <laughs> 한 5분짜리 촬영하는데 한 6시간 한 것 같아요, 처음에. 아, 정말 어렵구나 생각했는데 뭐 시간이 좀 뭐 흐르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뭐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구독자분도 조금 좀 많이 늘어나고 지금 댓글도 처음보다 좀 지금 많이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조금 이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. 지금 올해 안에는 뭐 1000명은 돌파해야 되니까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날씨도 추워지는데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관심 있으신 분들 뭐 커피나 뭐 한잔 하시라고 제가 작은 이벤트를 한 개 마련했습니다. 선착순으로 너무 또 1000잔 이렇게 나오면 안 되니까 50분께 커피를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. 선착순이니까 뭐 먼저 뭐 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세한 내용은 밑에 보시면 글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커피나 한잔 하시면서 제 동영상도 보고 뭐 아이템 구상도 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